구호하겠습니다. 청라마라톤 청라
화이팅! 백만! 양쪽 동시에.
아니 빨리 와. 이거 봐도
지금 여기 코스가 십 킬로미터 왕복 코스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바퀴를 돌고 나가서 전망대 코스로 가, 가면 거기 저런 급수대가 하나 있거든요. 유미 씨가. 거기서 급수하시고 다시 오면 와서 다시 한 바퀴 돌고 다시 여기 오면 십 킬로미터야.
그냥 나갔다가
그래서 그거를 급수하고 세 번 왕복하는 거예요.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 여섯 시 오십 분이니까 세 시간 뛰는 거야. 세 시간. 천천히 그 육 분 페이스로 뛰어도 삼십 킬로미터 다 뛸 수 있어요.
들어오면 절로 들어오잖아요.
휴식 안 하죠?
여기가 끝인지.
에?
휴식 안 하죠?
거기서 급수, 여기서 급수. 휴식해야지.
여기서 휴식하고 여기서 오 분 휴식이요.
오 분이 아니지.
아니, 오 분은 아니고 그냥 물만 먹고
잠깐만 먹고 가는 거야.
대회라고 생각하고.
자, 출발합니다. 각자 뛰세요. 자기 페이스로. 자, 스타트! 출발! 출발!
출발을 왜 안 해?
살아 돌아와!
이십, 뭐 뒤에 저기 벌써 가.
아직 안 켰어.
살아 돌아와!
안 켰다니까. 뭐 이렇게 급해?
회장님은 뛰다 보면 빨리 가가지고.
사람마다 장점이 다르잖아요.
어디로?
여기 영경도 원래 자고 있어서.
자전거.
자전거 한 오삼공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네.
저희 그때 오사공 그때 갔잖아요.
네.
강누리 오늘 어, 얼마나 뛸 건데?
아, 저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laughs>
에이, 그러면 오 분 페이스로 뛰어야지.
네, 그렇게 갈 때, 갈 때는 오 분으로 뛰겠습니다.
저기 따라가, 저기 따라가, 저기. 어.
우리 서프 하려면 오이공으로 사십이 점 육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이야.
아, 화이팅!
아, 형제 화이팅!
서로 찍고 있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자, 오 킬로미터 반환점. 오 킬로미터 이십칠 분 삼십육 초. 와, 반환점. 야, 이거. 야, 오, 조근영 화이팅! 이거 뭐야, 이거? 붙어서 같이 뛰어. 아, 아. 아. 저번에 이사구?
아니요.
그래, 이사구 해야지.
아, 서브 쓰리만 해도 영광이죠.
서브 쓰리? 에이, 서브 쓰리는 뭐 여유있게 하는데 뭘. 응?
제마가 훨씬 힘들잖아요. 제마보다.
아, 제마?
네.
제마가 언덕과 아차산 언덕도 있고.
그러니까요.
언덕이 많어.
그래가지고
거기 아이언 고가도 올라가야 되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가보겠습니다. 어, 가.
화이팅!
화이팅! 어, 어. 아, 일 세트 십 킬로미터 오십사 분 십오 초. 아,
오십사 분 십오 초?
어.
오 분 삼십 초 페이스네?
오 분 삼십 초 페이스.
속도가 안 빨라지더라고, 나.
맛있다고?
아유.
초코파이. 저 초코파이 하나 더 하나만 먹어도 되겠습니까? 네, 잘 먹겠습니다.
안 돼, 안 돼요.
게스트는 아직 안 뛰었죠? 이제 뛰거든요.
두 개 드세요, 두 개.
아, 어, 네. 아, 이런 이런 반응 감사합니다.
꼭 두 개 드세요.
아, 아. 바로 출발해야 돼. <coughs> 자,
여기만 있는 거죠?
아. 자, 이 세트 출발.
화이팅!
자,
아니.
화이팅!
예.
오, 화이팅! 자, 십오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일 분 사십 초. 자, 반환점. 물 하나 먹고. 아, 됐어, 됐어. 아, 아. 자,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와.
와, 덥다. 오, 오.
아. 아, 힘들다.
아, 힘들지?
예.
아, 장거리 원래 힘든 거야.
아, 화이팅!
아니었으면.
아, 야, 이십 킬로미터. 야, 한 시간 사십팔 분 사십사 초. 아, 어, 아, 뛰고 왔어? 아니면 지금 온 거야?
응원하러 왔어요.
응원?
네.
와, 너무, 너무 더우니까 힘들다. 아, 아,
너무 덥다.
가슴이 쓸려갖고 피물 들었네. 아, 아, 가슴이 쓸려갖고 부득이하게 상의 탈의하고 뜹니다. 아, 쓰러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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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다시 와? 왜 다시 와? 에이씨. 어, 어, 어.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씨. 에라이.
아, 행복해. 나는 못 뛰어.
아, 아, 화이팅! 멋지다. 어, 힘들어. 아, 어. 아, 이십오 킬로미터 반환점 두 시간 이십이 분 공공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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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아휴, 아, 아, 이제 오 킬로미터 남았다. 아, 그런데 못 뛰겠습니다. 어, 너무 힘들다. 어. 아, 화이팅! 삼십 킬로미터 다 뛰네. 다 왔다.
화이팅!
이 점 사 킬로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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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 왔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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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킬로미터 삼 세트 두 시간 오십일 분 이십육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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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너무 힘들어. 어, 너무 힘들어. 오, 어.
시작! 뛰어! 어, 다리가 움직여. 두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전력으로 뛰어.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어, 우와.
이 분 이십구. 달려, 달려. 다 왔어. 이 분 삼십오, 삼십육, 삼십구, 사십일, 사십사, 사십오.
이게 의인은 내가 이름을 기억해야 되거든.
아, 어, 여기, 여기 좀 봐봐.
어?
여기 봐봐. 어, 어.
어, 이렇게. 어, 어떻게. 토랭이, 토랭이 이리 와봐.
보이나? 토랭이.
토랭이도.
아. 아이고, 덥다. 어우, 시원하다. 아. 스트레칭보다 열을 식히는 게 우선이야.
우리 아이싱하고 있어.
자, 앞으로 돌리기. 돌려. 뒤로. 자. 자, 꺾이셔서 옆으로.